자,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투자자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 먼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리플이 드디어 이더리움 다음으로 세 번째로 큰 종목으로서 시가총액 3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테더가 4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BNB 코인은 아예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작은 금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리플이 최근에 많은 급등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 3등을 또 굳히기 들어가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과연 뭐 이더리움까지 좀 잡아줄 수 있을지, 뭐 이 정도까지는 좀 많이 좀 빡세긴 합니다. 사실상 지금 가격 대비해서 이더리움은 그대로 있고 리플이 2배가 된다면 2등의 자리도 넘볼 수 있겠지만 이더리움도 가만히 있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한 주가 시작이 되게 되는데, 일단은 이번 한 주 동안 좀 펼쳐질 부분들 이벤트 두 개를 먼저 소개해 드릴 거고요. 화요일하고 수요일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드릴 거고, 그리고 또 두 번째 18개 알트코인들을 대량 축적하는 신호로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콜드 월렛으로 엄청난 금액을 인출하는 고래들. 자, 인출이라는 의미에서 어떤 의미를 가져가게 되는지, 이게 과연 긍정적인 것인가 또는 하락의 신호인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판단이 좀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살펴볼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단순하게 뭐 이런 뭐 리플을 빨아제낀다든지 이런 단순한 이런 영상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들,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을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댓글창에다가 추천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 추천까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추천 남겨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 먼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요, 시청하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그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 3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XRP 리플인데요. XRP 리플은 가장 많은 거래가 되고 있는 곳은 바이낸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10% 정도 물량이 바이낸스를 통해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업비트가 2등을 차지했어요. 와, 진짜 어마어마한 거래 대금을 기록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낮에도 좀 종목을 좀 추천을 드렸죠. 뭐 리플하고 스텔라루멘을 좀 강하게 좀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 XRP 같은 경우에도 진짜 강한 시세를 계속해서 그려가고 있고, 자, 전고점들도 뭐 돌파하기 직전까지 와 있습니다.
뭐 3,850원, 3,860원 정도까지만 끌어올려주면 진짜 완전히 시세가 뒤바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50원 정도만 더 끌어올려주면 진짜 이건 시세는 뒤집어진다 라는 부분들을 볼 수 있겠고, 지금 일단은 대형 종목들 위주로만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XRP, 자 그리고 XRP의 하드포크 종목 스텔라루멘, 거기다 뭐 바운스 토큰은 뭐 큰 종목은 아니지만 또 진짜 바운스 바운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퍼치 펭귄도 굉장히 센 흐름을 가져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자면 연관 검색어로서는 ETF에 관련된 부분들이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왜 계속해서 이슈를 받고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냐면, 이번 주에 펼쳐질 부분들이 미국에서 굉장히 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분들 보면은 단순하게 CPI와 PPI는 이거는 이 암호화폐 업계에 크게 그렇게까지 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아니야. 단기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인 거고, 가상자산 고공행진 속에 미국은 Crypto Week, 네, 암호화폐의 한 주를 뜻합니다. 자, 일주일을 뜻하는 건데 기관자금의 유입이 가속될 전망이다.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단어 중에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SEC와 CFTC의 관할 구분 명확합니다. 결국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는 SEC, 상품선물거래위원회는 CFTC입니다. 각각의 관할이 다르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상자산 유형별 분류로 증권은 SEC, 상품은 CFTC가 각각 감독을 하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원을 통해서 결국엔 회의를 하겠다라는 건데, 역사상 특정 주간을 가상자산 전용으로 설정한 건 이번이 사상 처음이라는 것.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엔 SEC와 CFTC의 관할 구분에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리플과 굉장히 이게 굉장히 좀 밀접한 부분들을 볼 수 있겠는데, 리플이 소송을 당했던 이유가 뭘까요? 리플이 소송을 당했던 이유는 상품이 아닌 미등록 증권을 투자자한테 판매했다는 것. 결국엔 리플랩스가 판매했던 게 기관 투자자들한테 판매했던 게 결국 증권법 위반으로서 소송을 당했던 거고, 2020년 12월에 소송 당했죠. 그때 마이너스 68%를 기록했어요. 8일 동안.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큰 사건이었는데, 자, 아직까지 5년이 기간이 지났지만 소송이 종료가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일단은 CFTC가 그냥 그냥 그렇구나 라고 넘겼지만, 결국 소송을 걸고 온 건 증권법 위반이기 때문에 SEC가 이렇게 걸고 넘어졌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일단 소송관에서는 거의 한 95%까지는 거의 넘어온 상황인데, 최종적으로 2심 판결까지는 나오진 않았단 말이에요. 항소가 진행 중인 상황인 거고.
그래서 일단은 리플 같은 경우는 한번 항소에 대해서는 포기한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좀 풍기긴 했어요. 그래서 SEC까지는 포기하지 않은 상황인데, 결국 이 Crypto Week 하원을 거치게 되면서 이 관할이 누군가가 확실하게 정해지게 된다 그러면 다시는 이 리플 같은 사건이 나오지 않을 거래요. 이런 부분들이 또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지나죠. 그리고 하원에 대해서 무언가가 또 리플 측에 긍정적인 뉴스가 올라오게 되면 리플은 또다시 한 번 더 4,000원을 넘고 4,500원, 5,000원까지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부분들을 왜 그냥 넘기지 않냐면, 우리는 단순하게 뉴스뿐만 아니라 보조적인 지표들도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기관 투자들이 어떤 투자 행태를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제가 리플의 미결제약정을 보는 겁니다. 자, 선물 미결제약정인데 기관 투자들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그걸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녹색의 막대기가 늘어날 때는 어땠어요? 1월 달에 가장 고가를 찍었던 이 5,000원 구간에서 미결제약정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었죠. 그런데 지금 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녹색의 막대기가 오늘 날짜로서도 또 늘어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좀 더 확대해서 보자면 이래요. 자, 점점 더 늘어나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 강한 베팅을 들어가셔도 된다, 이렇게까지 강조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또다시 한 번 더 막대기가 한 번 더 끌어올리는 겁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분할 매도 사인을 많이 드렸었지만 이번에 또 오늘 낮에는 또 강력 베팅까지 드렸어요. 그래서 낮에 리플과 스텔라루멘을 강력 베팅 또 말씀드린 겁니다. 코인거래소 채널에서 마지막 기회다. 그래서 그 영상을 11,000명이 보셨고요. 새롭게 구독해주신 분들이 600명이 넘어요. 그만큼 믿음을 드렸고 그만큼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이만큼 구독자분들이 새롭게 또 늘어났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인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혹시라도 깜빡하셨다면 영상 하단 따봉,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낮에 올려드렸던 영상에도 1100명이 보셨다는 거. 자, 지금 이 영상 시간이 오후 10시를 지나고 있어요. 7월 13일 일요일이고, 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밤늦게 보실 수도 있고, 뭐 내일 아침에 또는 새벽 시간에 보실 수도 있는데, 크게 그렇게까지 가격 변동은 일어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종목까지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정말 많은 종목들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또 보셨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자면 뭐 XRP 리플 같은 경우도 보면 31% 넘어요.
거기다가 뭐 카우 프로토콜도 20%대, 수익코인 29%, 뭐 이더리움도 36%대 이런 수익들 다 챙겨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낮에 올려드렸던 영상만 보더라도 XRP 기준으로서는 제가 낮에 올려드렸던 시간이 12시 1시경이에요. 그럼 가격대 얼마예요? 3,700원대죠. 근데 지금은 3,800원 넘었어요. 물론 폭발적인 수익은 아니지만 이게 더 이상 저점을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마지막 기회다. 좀 매수를 해봐야겠다라는 부분들로 시사한 부분인 거고, 그래서 일단 1.5% 정도 올라왔습니다. 뭐 이렇게 뭐 수익이라고 하기엔 조금 창피하죠. 뭐 근데 기존 영상에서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 기준에는 이미 XRP 리플은요 30% 넘는 이 수익들 다 가져가고 있단 말이에요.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함께 좀 수익을 보신 분들 계시면 이 리플 같은 경우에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리플이라고 적고요. 그리고 몇 퍼센트 수익 보셨는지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얼마나 수익 나고 계신지 좀 파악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게 리플의 하드포크 종목 스텔라루멘입니다. 제가 오늘 오후 1시경에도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결국엔 그 구간들 강력한 가격대들을 돌파하고 이렇게 6%짜리 상승도 이게 추가적으로 갖고 가게 되었고요. 자, 이거는 정보 보기 누르면 이게 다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좀 확대를 한번 보자면 자, 나오죠. 스텔라루멘은 리플에서 하드포크되어 나온 국제송금용 블록체인 오픈소스 프로토콜이다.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신형이구나. 그냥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조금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다 자세하게 들어가서 복잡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1시간 봉상에서 파란 선을 세팅을 할 건데, 자, 중간에 보면 한번 꺾여 내려갔죠. 이게 터져 나갔어요. 그러면 이 구간 터져 나간데 불구하고 다시 올렸다. 그러면 요 선에 맞춰서 세팅 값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EMA 기준으로 24를 잡는 겁니다. 24 이제. 그래서 1시간 봉상에서 스텔라루멘 이렇게 24를 잡아놓고, 만약에 여러분의 스텔라루멘을 언젠간 매도할 거예요. 언젠간 매도하겠다 그러면 단타적인 부분에선 파란 선이 깨질 때 손절 치시면 돼요. 손절이 아니라 그냥 뭐 매도겠죠. 수익이 많이 발생을 했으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XRP 리플도 이렇게 보시게 되는데, XRP 리플은 한 번 또 깨고 내려가요. 1시간 봉에. 야, 이게 스텔라루멘은 정상으로 가는데 이 XRP 리플은 정상적으로 가질 않아요. 진짜 매매 힘들게 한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한 20선으로 이렇게 한번 당겨 보자면 요래요. 사실상 얘가 XRP가 매매하기 힘든 이유는 차트가 맨날 변칙적이에요. 맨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XRP를 혹시라도 손절을 하거나 완전히 매도하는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그 구간은 지금 가격 대비해서 한 4% 정도 떨어졌을 때 3,640원 정도 될 거예요. 그렇다라는 의미는 반대로 꺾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린다. 내가 이 XRP 리플을 갖고 있지 않아. 아직도 갖고 있지 않는다. 그런 사람들 기준으로서는 그 뭐냐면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매수에서. 그래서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하지 않았다면 한 3,650원 정도는, 요 정도는 1차적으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1차. 그냥 있는 돈을 다 때려 부으라는 게 아니겠죠. 내가 300만원 돈이 있어. 그러면 100만원 정도는 들어가도 괜찮다. 3분의 1만. 이해되시겠죠? 3,650원 정도. 지금 가격으로는 그래요. 근데 뭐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이거 가격이 올라오니까 그거에 맞춰서 가격을 당연히 변동을 해야겠죠. 이건 좀 참고로서 말씀드리는 부분인 거고, 자, 이제부터 뻔하디 뻔한 그딴 말 같지도 않은 영상 아닙니다. 말 같지도 않은 영상이 아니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자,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뭐예요? 이더리움이잖아요. 이더리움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자, 두 가지 종목이 이슈가 됐어요. 비트코인이 당연하게 들어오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블랙록의 IBIT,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업계 최단 기간 운용자산이 110조 원을 돌파를 했다. 엄청나게 많은 자금들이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ETF 자금으로 얼마나 많은 돈들이 들어오냐면 보세요. 30일간 ETF가 순유입 차트인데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죠. 빠져나갔던 날은 딱 하루밖에 없습니다. 딱 하루. 딱 하루 빼고는 다 플러스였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날은 이더리움도 미친 듯이 들어왔어요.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보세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이 폭발적인 흐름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펀드로 돈이 들어오면 그 돈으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비트코인과 함께 또 어떤 뉴스가 나왔어요? 세계 1위의 자산운용사 블랙록, 이더리움 ETF 급등, 1억 3,700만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다. 가장 최고의 업체에서 뭘 샀다? 이더리움을 샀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 다음 과정은 지금은 현재는 두 개의 ETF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제3의 ETF가 될 거는 그 순위로서 가장 유력한 건 솔라나와 XRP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번 주 crypto week를 지나면서 정말 큰 이슈가 될 거고, 그리고 이번 주에 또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말씀드렸죠. 경제 지표 발표 일정이 있다라고.
바로 15일 화요일 밤 9시 30분에 있겠고요. 자, 이거 시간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밤 9시 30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을 보시려면요, 지금 당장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과 여기 눌러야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눌러줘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 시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제가 업비트로 넘어와서, 자, 저 발표는 일단 발표 나오고 나야 그 다음에 뭔가 결과치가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카이버 네트워크예요. 4시간 봉상에서 한번 받아주는 느낌이 이렇게 강하게 왔죠. 자, 그런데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지금이 야밤 시간이다 보니까 원래는 이게 대낮이었으면 분명히 파란 선 받아주는 라인이 완벽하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 파란 선이 몇 선이냐면 15선을 잡았어요. 4시간 봉상에서 카이버가. 그러면 이렇게 쭉 당겨서 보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혹시라도 카이버 네트워크를 내가 단타를 치겠다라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자, 현재 시간이 22시 18분이에요. 10시 18분을 지나고 있는데, 자, 내가 단타를 진행할 거야. 기준선 잘 정해야 돼요. 네, 내가 뭐 704원에 들어갔어. 그럼 손절가 얼마까지 잡아야 돼요? 네, 마이너스 6%, 7% 감소하겠다. 파란선 깨지면 손절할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6%를 잡아놓고 그렇게 매매 대응하는 거야. 내가 단타를 드실 분들은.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파란선 안 깨지죠? 반등 한번 말아 올릴 거예요. 왜 그렇게 이야기 드리냐면 얘는 조정 구간이 나왔고 거래대금을 줄였단 말이에요. 지지선 여기서 확보를 했죠. 지지선이라는 건 한번 1차적인 테스트를 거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1차 테스트에 통과를 하지 못하면 그 다음은 그냥 곤두박질 치는 겁니다. 어디까지? 빨간 선 근처까지 곤두박질 칠 수도 있어요. 그래버리면 이 손절을 지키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잔고요, 그냥 마이너스 30% 작살날 수 있어요. 카이버 같은 종목이 그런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런 거를 지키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이게 시간적인 단점이 존재하죠. 여러분이 새벽에 밤새 보셔야 돼요. 만약에 단타를 치실 분들은. 그게 각오가 돼 있는 분들은 카이버를 들어가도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은 모카 네트워크인데, 제가 방금 카이버를 설명드리면서 특정한 구간이 깨지면 작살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모카 네트워크가 진짜 예시로서 좋아요. 자, 보면은 4시간 봉상에서는 그냥 아직 남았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1시간 봉상에 나와요. 자, 기존에 여기서 조정이 나왔고 거래대금을 줄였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만약에 들어갔어. 그러면 이 모카 네트워크 기준으로는 내가 매수를 들어갔지만 내가 예상과는 다르게 시장이 곤두박질 치죠. 그럼 여러분 이거 매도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4.6%짜리 이런 구간들의 매도 손절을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또 모카 네트워크를 내가 또 매수를 기다리겠다면 그 다음 자리 어디에요? 거래량 줄이고 있죠? 어디서? 108원에서 109원 사이가 될 거예요.
자, 108, 109원 사이. 여기다 매수 살짝 걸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녹색선 깨진다. 녹색선 107원이요. 107원 깨지면 손절 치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해봤자 손절 쳐봐야 마이너스 2%밖에 안 돼요. 그럼 이런 거 모카네트워크 같은 거 걸어둘만 하겠죠. 저는 108원, 109원 정도 걸어둬도 된다. 자, 이게 공개 추천 종목 벌써 2개 나갔습니다. 총 3개죠. XRP 포함해서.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맨날 급박하게 올라간 거 추천드렸고 맨날 뭐 영상 늦게 봐서 못 샀어요. 말 같지도 않은 핑계 대지 마세요. 이제 시간 충분히 드렸습니다. 시간 충분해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바운스 토큰이죠. 자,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는 토큰인데, 자, 지금 이 매물대를 굉장히 잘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요, 이 가격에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거래량 줄였어요. 근데 들어가도 좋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일단 17,000원 깨지는 구간 볼 겁니다. 파란선 닿잖아요. 16,800원이나 16,900원에 살짝 깔아놔요. 그리고 만약에 파란선 깨져. 그럼 그때 손절 치고 나가면 돼요. 뭐 굳이 뭐 1%짜리 이거 손절 아까워서 못 들어가는 분도 없을 거예요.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자, 벌써 모든 종목들이 추천 종목 다 나갔어요. 그죠? 하이퍼레인은 볼 필요 없어 이제. 이거 무조건 매도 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4시간 봉상에서 파란선 못 들잖아요. 15선이요. 650원 미로 못 올려놓죠. 그럼 하이퍼레인 작살난 끝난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바라도 보지 마라. 들고 계시다 마이너스 뭐 30% 겪고 있어. 싹 다 청산하세요. 그런 거 신경 쓸 거 아니야. 더 곤두박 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뻗치펭귄. 자, 4시간 봉에 파란 이평선 완벽하게 지켰죠? 자, 그런데 얘는 이걸 띄엄띄엄 가요. 그럼 얘는 좀 타이트하게 더 당겨야 돼요. 그러면 거의 한 11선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되죠. 그러면 얘는 파란 선은 10으로 잡아놓고 파란 선 깨진다 퍼치펭귄, 그때는 매도 싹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퍼치펭귄도 만약에 뭐 ETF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뭐 승인이 임박한 건 아니에요. 자, 여기 나오죠. 7월 10일 날 목요일 날 나왔던 뉴스입니다. 퍼치의 가격 급등, SEC의 ETF 신청 인정 발표 6개월 내 최고치를 달려가고 있다. 자, 뭐 펭구에 대한 부분인 건데, 자, 수많은 밈코인들이 결국 이렇게 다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밈코인들이 다 돌아가면서 충분히 이 밈코인들이 다 시세가 분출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도 뭐 단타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뭐 토카막 같은 경우도 제 코인거래소 채널 뭐 7월 12일 날 이렇게 다 추천드리면서 막 1580원 이렇게 추천드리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수익들 나왔어요. 보면 대박 수익 나왔으면 55% 보셨고, 자, 토카막 54% 나셨고요. 62% 수익 보고 52% 수익 보고 난리 났었단 말이에요. 그죠? 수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보셨어요.
이런 수익 처음이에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50%짜리 수익 한 번도 못 드신 분들 계세요? 60%짜리 수익 못 본 분 계세요? 추천 나가고 나서 딱 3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주말에도 쉬지 않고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런 종목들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하다 보니까 놓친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해서 놓쳤던 분들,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따봉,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 이거 확인할 겁니다. 여러분 이거 안 눌러주면 추천 안 드릴 거예요. 영상 하단 보시면 무료 추천 링크 있습니다. 자, 무료 추천 링크 클릭하시고요. 거기서 무료로 신청하시면 돼요. 단타 종목 추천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 그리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잔고 언제까지 그렇게 플러스 5% 10%에 만족하실 겁니까? 저는 여러분께 많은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서도 진짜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셨어요. 단 하루 만에 80만 원이라는 돈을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유료로 운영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고마운 마음, 돈을 버셨기 때문에 저만큼 후원을 해주신 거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이번 연도요 950% 나왔어요. 7월 4일까지만 해도. 그리고 저번 달 6월달 310% 나왔죠. 자, 그리고 이번 달 82% 벌써 채웠어요. 앞으로 절반 남았습니다. 절반 뒤에는 이 82% 수익 나신 분들 200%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200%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저번 달에 300% 채워낸 이번 주에 200%? 모르죠. 300%, 400% 더 터질지. 저는 앞으로 여러분께 정말 많은 기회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요? 제가 다 드렸죠. 요거 딱 50명 선정해서 드렸어요. 50명 다 드렸고, 자, 요거 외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아직 영상에 이거 제가 편집해서 다 따고 올리고 이거 가리고 귀찮아요. 이제 그냥 보내주시면 제2의 그 솔라나 터질 만한 거 줄줄이 드릴 거예요. 이거 불장 터질 때 이 기회 놓치면 평생으로 후회할 겁니다. 평생. 진짜 여러분들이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진짜 이 미결제약정 폭발적으로 늘어가고 있는 종목들 지금 한 3개 정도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앞으로 올라갈 게 3개예요. 그 뒤에 날짜 지나고 이틀 3일 뒤에 지나면 또 계속해서 주구장창 터지겠죠. 그럼 뭐예요? 여러분 댓글 터질 거 아니에요. 뭐 토카막 43%, 52%, 200%, 300%짜리 줄줄이 그냥 댓글 터질 겁니다. 바라만 보실 분들은 그냥 바라만 보시는 거고, 다 불장 끝나고 나서 그때 신청하면 저는요, 아, 그 종목 이제 폭락할 거니까 폭락 기대하십시오. 이런 멘트밖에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번 연도 안에 바짝 좀 여러분들이 적신 좀 챙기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헤데라도 미친 듯이 또 올라가고 있죠. 아, 신청은 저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1시간 봉 보면 요래요. 그럼 4시간 봉상에서 파란 선이 다 깨고 내려. 자, 그러면 얘는 또 타이트하게 당기는 거예요. 요렇게 이 종목에 맞춰서 4시간 봉상에서 15선 세팅하고 15선 얘 파란 선 깨진다. 그러면 싹 다 손절하고 나오는 거예요. 얘가 목표치가 얼마야, 어디까지가 저도 몰라요. 요즘에 종목들은요 50% 100% 기본이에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저도 이런 거. 그런데 하방이 확실하게 나온다. 그거만큼은 제가 기가 막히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분들은 좀 지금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갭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 그죠? 여기서 만약에 이 헤데라가 내려와, 여기서 내려온다고 가정하면 나 마이너스 15% 각오할 거야. 그런 분들은 따라 붙어도 돼요. 손절가는 원래 여기에요. 그죠? 그럼 여러분이 한 번쯤 생각해보세요. 아, 그러면 조정 나올 때 파란 선에서 매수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는 뭐 정말 너무 길어질까봐 30분이 넘어갈까봐 여기까지만 안내드리겠고, 소통방 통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계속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공개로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 집중해서 이렇게 메모를 하시거나 핸드폰에 저장해 놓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이더리움 매수하신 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 404만원까지 돌파 나왔는데 제가 이거 영상에서 그랬어요. 좋은 구간 왔으니까 그 구간들 잘 맞춰 가셔라. 제가 코인거래소 채널에 낮에 1시쯤 올려드린 영상 보세요. 이 보면은 그러면 2960달러 적어드렸죠. 네, 돌파하고 안착하면 된다. 달러 기준에 2960달러. 이더리움 차트 보세요. 딱 여기잖아요. 2960달러 안착했잖아요. 얼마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2993달러. 여기까지 돌파하고 지금 약간 조정 나오고 있죠. 딱 이 빗각만 그어놓으면 편하잖아요. 빗각 그어놓고 돌파할 때 가는 게 아니라 눌러줄 때 가셔라. 2945달러부터 딱 눌러줬죠? 상승 보여주죠. 1.6% 나오죠. 1.6%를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이더리움 매수하시는 분들은요, 전 500만원까지 끌고 갈 거예요. 최소한. 지금 400만원이죠. 그러면 25%짜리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 수익 더 추가적으로 갖고 가는 거고, 내가 조금 더 베팅할 거야. 나는 배짱이 큰데? 그럼 레버리지 쓰시는 거예요. 그냥 3배짜리 쓰시든 5배를 쓰시든 이렇게 해서 가늘고 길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단타를 치든 중장기적으로 가시든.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한 5배짜리 썼어. 요번에 1.6% 나왔잖아요. 그럼 1.6%짜리 5배 썼으면 여러분 계좌 바뀌는 거예요. 조금 깨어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조금 더 욕심이 있어? 좀 더 돈을 벌고 싶어? 1.6 곱하기 5. 8%짜리 가져가는 거예요. 이 짧은 사이클 오늘 하루 만에. 그것도 이 안전한 이더리움으로 말이죠. 그리고 거기다가 고래가 완전히 찍어줬어. 완벽한 자리가 왔잖아요. 급등 종목이 내가 무서워서 막 못 바라본다면 여러분 그냥 3배 5배짜리 그냥 베팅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뭐 해외 선물이 뭐 나쁘네 뭐 개소리 좀 떨지 마요. 그냥 기관 투자자들이 병신이라서 그거 선물하고 있어요. 같이 병행하라는 거지. 말 같지도 않게 뭐 100배짜리 쓰니까 계좌 다 털리는 거 아니에요 그거. 이거 100배짜리 누가 써? 그나마 50배짜리 쓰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바라보고 빨리빨리 대처를 하는 분들은 그거 어떻게 써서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있는 돈을 거기다 다 때려 박으니까 그게 위험한 거지. 그죠? 업비트에도 있는 돈 다 때려 박으면 위험한 건 똑같은 거예요. 업비트라고 뭐 위험해? 안전해? 뭐가 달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감수할 수 있을 정도만 그렇게 매매를 해보셔라. 말 같지도 않은 투자 방법을 썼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마이너스 나고 그런 사람들이 거기 가서 뭐 마이너스 났다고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떠드는 겁니다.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뭘 해도 돈을 벌어요. 뭔가를 핑계거리 찾는 거죠. 자영업자들이 평생 동안 맨날 힘들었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죠? 뭔 사건 사고만 일어나면 뭐 때문에 힘들어서 뭐 때문에 경기가 안 좋대. 저요, 제가 인생 살면서 20년 동안 경기가 좋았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들어봤어요. 자영업자들이에요. 경기가 안 좋으면 잘 먹고 잘 사는 방법도 많아요. 코로나 때 뭐 배달업종 얼마나 터졌습니까? 그 위기 속에서 깨어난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 이때는 이거라면 돈을 벌겠구나. 고래트레이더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설이 좀 많이 길었는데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추천드리면서 많은 종목들 수익으로 한번 이끌어 가 보도록 할게요. 이더리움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까만 선 그어놨죠? 여기까지 바라봅니다. 자, XRP 유저분들도 화이팅 할 거고 또 밤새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고래트레이더와 함께 할게요. 어떻게 영상 괜찮게 보셨어요? 아직도 따봉 안 누르셨어요? 설마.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수익 보신 종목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예, 무료 고래와 함께 링크 남겨놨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요번 불장 함께 한번 불사질러 봅시다. 감사합니다.